그 전에 밭 한켠에 씨앗이 날려서 발아된 상추를 옮겨 심어 놨는데요. 상추가 무척 잘 자랐습니다. 상추는 재배하기가 비교적 간단한데요. 상추가 어느 정도 성장을 하면 요소 비료를 줘서 좀 키운 다음에요, 인산칼슘을 보충해주면 이파리가 싱싱하고 맛이 있습니다. 요소만 줘서 키운 것보다는 어느 정도 요소를 준 다음에는 상추에도 영양제나 칼슘제를 주면요, 잎이 단단하고 식감이 다릅니다. 그냥 요소만 줘서 키우는 상추하고 영양제나 칼슘제를 줘서 기른 상추는 맛이 확실히 다릅니다. 상추 재배가 비교적 간단하지만 비료로 웃거름으로 요소만 주지 마시고 다른 영양제를 주셔도 좋습니다. 그러면 잎이 단단해져요. 무르지 않고 단단하고 상추가 몸에 좋습니다.